안녕하세요, 피원장입니다. 오늘은 단발 중에서 중단발 잘 어울리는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신예은, 김고은님입니다. 신예은님은 단발, 중단발이 모두 예쁘지만 얼굴 보완 쪽으로 본다면 단발보다 중단발이 더 잘 어울립니다. 단발을 하게 되면 턱의 길이는 짧아 보이는 반면 주걱턱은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주걱턱은 얼굴의 입체감을 살려주는 요소이지만 턱을 보완하고 싶다면 단발보다는 중단발로 기장을 조금 길게 내주어 자연스럽게 주걱턱을 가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김고은님은 중단발이 더 분위기 있고 고급진 느낌입니다. 김고은님은 이목구비 크기가 작고 쌍꺼풀도 크지 않으며 전체적으로 얼굴 윤곽이 뚜렷하지 않지만 맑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목구비가 뚜렷하지 않은 분들은 머리 길이가 길수록 시선이 분산되어 짧은 길이보다 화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볼륨을 주어 중단발의 우아함을 느껴보세요. 정리를 해보면 하관이 길어 보이는 분, 주걱턱이신 분, 얼굴 윤곽이 뚜렷하지 않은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중단발 도전해보세요. 중단발에 볼륨 있는 컬을 넣어 분위기 있는 스타일이나 숱이 많거나 무거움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레이어드 커트로 와일드함을 연출해보세요. 궁금한 헤어스타일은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